야외 레저 무전기 베스트, 가성비 무전기 실속 리뷰. 여러분 혹시 중요한 순간 통화 끊김이나 잡음으로 답답하셨던 경험 혹시 없으신가요? 복잡한 현장에서 즉각적인 팀 소통이 어려우셨다고요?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초고성능 BF 무전기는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 줄 그룹 소통의 게임 체인저입니다. 이 고출력 대용량 BF 무전기는 최대 일 점 오 킬로미터 이상에서도 끊김없는 깔끔한 음질을 자랑합니다. 두 개 세트 구성으로 업무나 레저 활동 시 팀원들과 즉각적인 그룹 통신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. 피티티 버튼 하나로 현장 소음 속에서도 명확하게 소통할 수 있고요. 하루 종일 지속되는 대용량 배터리로 중요한 순간을 놓칠 걱정은 없습니다. 다이얼식 채널 조절 방식은 오작동 없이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. 실제 사용자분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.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서도 음질이 매우 깔끔하게 잘 들린다고 만족감을 표현하셨고, 현장에서 전화보다 즉각적인 그룹 소통이 가능해 업무 효율이 크게 올랐다고 극찬하셨습니다. 배터리도 하루 종일 걱정 없다고 하니 정말 믿음직스럽죠. 업무와 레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최고의 소통을 원하신다면 BF 무전기 두 개 세트가 바로 여러분을 위한 정답입니다. 여러분 혹시 아이와 야외에서 떨어져 불안했던 경험 또는 복잡한 업무 현장에서 답답한 소통에 지치셨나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작지만 강력한 모토로라 고성능 초소형 무전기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초소형 디자인인데 유아의 손에도 쏙 들어갈 만큼 작습니다. 게다가 방수 기능까지 갖춰 야외 활동 걱정은 덜어두셔도 좋습니다. 고성능 덕분에 깨끗한 음질은 기본이고 식당, 병원, 학교 등 어떤 업무 환경에서든 빠르고 정확한 소통을 지원합니다. 이젠 답답함 없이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하게 연결될 수 있죠. 실제 사용자분들의 반응도 뜨거운데요. 아이와 놀이공원에서 핸드폰 없이 빠르게 소통할 수 있어 유용하다는 극찬부터 현장에서 소리 지르다 목이 아파 구매했는데 이제 더 나은 환경에서 일한다는 높은 만족도까지 긍정적인 후기가 정말 많습니다. 아이의 안전부터 업무 효율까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모토로라 무전기로 스마트한 소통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두 분이서 끊김없는 소통 바로 시작하고 싶으셨나요? 야외 활동 중 친구나 가족과 떨어져 헤매거나 아이들과 놀면서 즉각적인 소통이 필요할 때 답답하셨던 경험 있으시죠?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좋습니다. 오늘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줄 주인공은 바로 모토로라 무전기 TALKABOUT T 사십이 레드입니다. 이 제품이 두 분의 소통을 완전히 혁신할 것입니다. 두 개 세트 구성으로 복잡한 설정 없이 전원만 켜면 버튼 하나로 바로 선명한 대화가 가능합니다. 아이들과의 야외 활동, 캠핑 근거리 이동 시에도 스마트폰 없이 즉각적인 소통이 가능해 답답함 대신 즐거움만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. 심플한 조작과 뛰어난 음질로 언제 어디서든 끊김없는 연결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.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고 음질이 깨끗하다, 조작이 간단해 누구나 쉽게 쓸 수 있어 가족 활동에 최고다라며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셨습니다. 모토로라 TALKABOUT T 사십이와 함께도 분만의 특별한 소통 경험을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.